자, 안녕하십니까. 자, 이번 시간에는 담낭 및 담도계 어, gallbladder and 그 biliary tract에 대한 pathology와 그 초음파 소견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담낭 및 담도계에는 여러 가지 질환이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쉽게 어, 그 분류를 해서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을 잠깐 볼 것 같으면은 여기 칠판에 에, 쓰여져 있듯이 이 담낭 및 담도계에서는 염증성 질환, 그 다음에 담석, 담석은 이제 그, 어, 담낭 내 담석과 담도계 담석 이렇게 두 가지 나눠서 말씀드릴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종양, 양성과 악성 종양에 대한 거, 그리고 담도 기종, 그 다음에 담낭 수종, 어, 그리고 담낭 선근종증, 어, 선천성 담도 확장증, 간디스토마증, 뭐 요렇게만 요렇게 에, 공부를 하시게 되면은 아마 그 담낭 및 담도계에서는 어, 어지간한 병은 다 어, 초음파로 확인될 수 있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염증성 질환에서는 어, 여러 가지 질환이 있습니다만은 담낭 내 발생되는 담낭염, 어, 그리고 어, 담도 내 발생되는 담도염, 그리고 만성 담낭염, 그 다음 담낭염이 더 심해져서 볼 수 있는 담낭축농, 어, 이런 것을 볼 수가 있죠. 그리고 이제 급성 담낭염인 경우는 어, 화농성과 기종성 이렇게 두 가지로 이제 그 분리를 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어, 이런 그 pathology를 어, 먼저 들어가기 전에 이 담낭 및 담도계에 대한 해부학적인 사항을 조금 알고서 예, 들어가는 것이 예, 좋겠습니다. 그래서 어, 담낭 및 담도에 대한 해부학적인 내용을 잠깐 보도록 할게요.